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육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백육십오 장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네, 특별한 표현인데요. 아마 요한복음이 뭐 요한 사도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쓰셨을 가능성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요한의 공동체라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요한 사도의 그 신앙 전통을 이어가는 사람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요한 사도의 신앙 전통을 이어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요한복음이 이제 기록됐을 그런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아, 그 요한복음이 뭐 한순간에 그냥 누가 책을 쓰듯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에서 딱 그렇게 끝나는 형식으로 된 것은 아닐 거로 보이고요. 긴 시간의 흐름, 예수님의 그 부활 승천 이후서부터 뭐 요한복음은 한 구십 년이니까 한 육십 년 후 정도까지 그냥 한 육십 년 동안 이어진 그 요한 사도의 신앙 전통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복음서가 이제 만들어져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삼십일 절에서 이제 끝났을 가능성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 마침이잖아요. 어떤 책의 마침 형식을 이제 가지고 있는데, 이십일 장은 이제 그 후록과 같은 그런 성격을 갖고 있죠. 우리도 책에 보면은 책이 여기서 끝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첨가한 그 덧붙인 그런 이제 그런 말들, 뭐 그런 것들로 만들어지는 그런 책의 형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요한 공동체에서 아, 이, 그래도 이 뒤에 이 말씀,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 말씀들도 이 일들도 이게 참 귀하다. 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받드는 데 있어서 이 부분도 귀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십일 장이 이제 더 거기에 추가되어서 그렇게 요한복음이 완성되었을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꼭 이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뭐, 요, 요런 형식으로 되었, 되어야, 되어야 될 것 같고, 이게 맞는 것 같고, 어, 당연히 이래야 되는 것 같고, 뭐 사람의 생각은 그렇거든요.
지요,
근데 그것도 각자가 또 다릅니다. 그게 다 일치되는 것도 아니고요. 각자마다 생각이 달라요. 각자마다 내 생각에는 요게 요렇게 돼야 되고, 요게 요렇게 되는 게 당연하고, 뭐 요런, 요런 모양이어야 되고, 이제 다 자기 생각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 생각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런 생각을 하게 하시는 것도 감사하고 어, 은혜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그래도 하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옳다.
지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까지가 이제 우리의 신앙이죠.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이 일반적으로 보면 이 삼십일 절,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아니하고 이십일 장에 있는 것도 감사하고, 또 그 이십일 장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참 많다, 귀하다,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뒤로 신앙생활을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해오고 있는 거죠.
마가복음도 그 원래의 그 마가복음의 끝은 여인들이 아무에게 두려워 떨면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못했다. 이게 끝입니다. 그거는 사본을 통해서 이제 나타나거든요. 사본. 그러니까 마가복음이 기록된 원본이 있을 것이고 마가가 직접 기록했다고 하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그거를 마가복음을 베껴 쓴 한 책이 하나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책으로 만들기 위해서 베껴 쓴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많죠. 그 사본들 중에 상당수의 유력한 사본들은 마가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이제 그 끝나는 사본들로 마가복음, 그런 마가복음이 더 많습니다. 아주 유력하게 많이 이제 있죠. 그래서 원래 마가복음은 십육 장 팔 절로 끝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되어 있는 그런 사본들도 많은데, 또 그 마가 공동체, 마가복음의 신앙의 공동체들이 그래도 이 예수님의 그 부활 사건에 있어서 이 뒤로도 어 그 예수님께서 하신 그런 일들이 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나타나신 일, 엠마오로 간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신 일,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을 앞두고 당부하신 일, 그리고 또 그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일, 뭐 이런 것들도 예수님께서 하신 귀한 사역들이고 또 우리에게 전하시는 말씀들이 있다. 그래서 거기까지 기록된 사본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십육 장 팔 절에서 끝나는 성경이 아니라 그 뒤에까지 기록된 성경을 우리는 이제 예배용 성경으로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고 그 전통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당신들 틀렸다 이렇게 말할 자격이나 권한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또 뭐 반대쪽의 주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크신 섭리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여기에 있다라고, 나의 나됨이 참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여기에 있다라고 겸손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가는 것. 그렇다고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도 또 아닙니다.
그 비판적인 수용이죠. 그래서 항상 베리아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것이 과연 그러한가라는 그런 생각은 또 마땅히 가져야 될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잘못된 길로 이 사람이 이렇게 끌면 글로 끌려갈 수도 있고 저렇게 끌면 저리로 끌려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또 안 되잖아요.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 또 수많은 이단들과의 싸움을 통해서 소위 비진리와의 그런 싸움을 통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아주 많은 옳다 그르다고 하는 그 많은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수없이 많은 그 이게 옳다, 저게 옳다 하는 수많은 그런 그, 그 싸움들, 그런 토론들, 그런 뭐 주장들이 서로 이루어지면서 여기까지 왔지, 그냥 뭐 그냥 아무 문제도 없이 여기까지 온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백하는 사도신경도 마찬가지. 사도신경도 어, 처음부터 딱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뭐 이게 이게 적당하다 저게 적당하다 하면서 막 여러 가지 그 주장들이 있는 가운데 그래도 이렇게 기록하고 이렇게 믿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만들어지기까지 아주 많은 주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신경은 주로 초대교회에서 세례받을 때 세례문답으로 썼던 그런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세례를 줄 때 이 사도신경을 믿느냐, 또 한꺼번에 다 가리킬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적어도 이거는 가리키고 이거를 믿으면 세례를 주자, 뭐 그런 것이 사도신경의 그런 목적이기도, 목적 중에 한 부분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 그때도 이 사도신경에 이거는 넣자, 이거는 빼자, 뭐 하는 그런 아주 많은 사람들, 뭐 이쪽 지역의 사람들은 이건 꼭 들어가야 된다, 또 이쪽 지역의 사람들은 아니다, 뭐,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들 이렇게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오늘날의 형태를 이제 가지게 됐고, 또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신앙 전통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 과정 가운데 성령님의 역사가 있으셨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죠. 오늘날 우리가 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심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런, 그런 것이죠. 그래서 뭐 우리가 누구는 옳고 누구는 틀리고 어느 지역은 옳고 어느 지역은 틀리고 이거를 그 누구도 그렇게 단정해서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 의견은 낼 수 있죠. 자기 의견은 낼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자기 의견을 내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틀렸다고 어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는 우리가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일들을 통해서 오늘날 이제 우리 또 우리 예배의 형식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뭐 묵도로 시작할 거냐, 뭐, 뭐 주기도로 시작하는 교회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예배 형식들도 있었는데, 아, 그런 일들 가운데 그래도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하나님께 우리로서는 좋겠다, 합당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 형식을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해서, 그러나 이게 꼭 이것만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또 바뀔 수 있죠. 또 그, 그 상황의 시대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즘 뭐 열린 예배 같은 것들, 뭐 그런 개념의 예배들도 있고요. 뭐 루터 교회는 루터 교회 전통의 예배가 있고, 동방교회는 동방교회 전통의 예배가 있고, 뭐 서방교회는 서방교회 전통의 예배가 있고, 한국교회는 한국교회 전통의 예배가 있고, 한국교회 안에서도 뭐 기장, 뭐 예장, 뭐 감리교, 뭐 성결교, 뭐 각각 나름대로 자기들 예배 전통이 있잖아요. 아, 그 서로가 인정하고 서로 그 귀히 여기면서 그렇게 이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그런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오늘 삼십 절 말씀은 이제 그래서 아마 요한복음이 이제 여기 삼십일 절까지 맞춰지는 그런 형식 속에서는 이제 그 마지막 말씀이죠. 이 요한복음을 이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부활 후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부활 후 첫날 저녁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도마가 의심을 하잖아요. 그 도마의 의심은 우리도 가지고 있는 의심이죠. 근데 도마가 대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그 도마의 의심이 불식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부활을 이렇게 이루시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래서 도마가 나의 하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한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표적들도 있지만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셨다. 이거 당연하죠. 요한복음이 뭐 이십일 장까지 있는 책인데 이 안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말씀과 모든 이적을 다 기록할 수는 없잖아요. 또 우리가 어떤 어, 사건에 대한 기록도 짧게는 뭐 한 줄로도 할 수 있고요. 그걸 자세히 기록한다면 열 장을 통해서도 기록이 안 되죠. 뭐 이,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다, 그 옆에 무슨 일이 있었다, 뭐 그런 뭐 그런 것들을 자세히 기록하기 시작한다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새벽 예배를 기록할 때도 누군가는 그냥 어, 뭐 새벽 예배를 드렸다라고 한 줄로 기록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이 기록한다면 여기에는 누구는 어떤 모양으로 기록했고 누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고 누구는 어떤 옷을 입고 와서 예배를 드렸고 뭐 이런 것까지 뭐, 뭐 그때 선포된 말씀이 뭐였고 찬송은 뭘 불렀고 뭐 이런 거를 자세히 기록한다면 열 장, 스무 장도 넘게 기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이 주께서 행하신 표적을 기록한 말씀인데 그러나 다 기록한 것은 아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우선 하셨고요. 그래서 이 성경이 무슨 과학책은 아니거든요. 뭐 과학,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맞냐 틀리냐 뭐 이런 것을 이렇게 목적으로 기록된 책이 아니란 말이에요. 또 뭐 의학적으로 어떻게 병자가 그렇게 앉은뱅이가 그렇게 낫냐 뭐 그거를 논하는 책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그렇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주께서 행하신 표적들을 기록한 것이다. 그러나 다 기록한 것은 아니다 하는 말씀을 하셨고요. 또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뭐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하려 합니다. 라고 예수 그 이, 이 땅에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고 나사렛에서 자라나시고 우리에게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행하셨던 그분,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 부활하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고 나서 거기에 도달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좀 잘못된, 아직은 미흡한 그런 읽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한복음을 읽고 나면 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분이 그리스도시구나 하는 것을 믿게 되는, 그것이 이제 우리가 있어야 될 이제 그 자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요한복음을 읽고 어, 그 믿음, 믿음을 우리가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선포가 요한복음에 있으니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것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 영생이죠. 이게 이제 구원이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이 책이 기록됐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그것이 이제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다 하고 아마 여기서 끝났을 가능성이 많은데 이제 그 뒤에 그래도 이 말씀은 더 기록돼야 된다라고 해서 이십일 장에 뭐 이제 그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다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있었던 일, 뭐 이, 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고백을 하게 하신 일, 또 뭐 이 베드로가 요한을 가리키면서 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할 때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일, 그리고 마지막에 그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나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한 줄 아노라. 중복이죠. 앞에서 이미 삼십 장에서 하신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이제 그 말씀으로 요한복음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들도 복음서를 대할 때 이와 같은 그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영생에 이르게 하심을 하나님 저희들이 믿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먼저 믿은 자로서 하나님 이 은혜를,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부활 후 둘째 하나님의 주일을 저에게 허락하시는데 또 모든 성도들이 주의 날 주의 절을 귀히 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양육간에 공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